안녕하세요. 훈이러브의 훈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갤럭시 워치 파이브 설정하는 방법 이 탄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탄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 탄 준비했으니까 엄청 재밌게 보시고, 그 욕하면 찍히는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실 또, 사실 지금 핸드폰 촬영 중해가지고 밑에 있는 것도 이해 부탁드리고, 촬영 셀카는 후원해준 것 같은데 그냥 저 그냥 이게 마음에 들. 사실 제가 핸드폰 이렇게 손을 벌리면 찍힌단 말이에요. 보세요. 이게 찍힌단 말이에요. 이건 동영상이 찍히네. 아무튼 설정하는 방법 알았습니다. 자, 자 설정하는 방법 일 탄. 이 시계를 길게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뜰 텐데요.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하시고 어, 이렇게 자기만의 스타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시계 같은 건 안 돼요. 하지만 갤럭시 워치 파이브 하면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리세요. 그 다음 핸드폰을 여기, 여기 올리세요.
생활지원센터에서 주민 여러분께
올리시고 그 다음 여기 하면 전화를 눌러주세요.
우리 아파트 커뮤니티 헬스장과 지엑스룸 파워를 전면
그러면 이렇게 뜰 거예요. 이렇게 뜰 거예요. 이게 원래 이전 버튼, 얘가 홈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
기간은 오월 유월 이일 금요일까지
여기 이런 것도 철수할 수 있습니다.
헬스장과 지엑스룸 이외의 시설은 정상 운영되오니 커뮤니티 시설 이용에 바랍니다.
그리고 걷기 이것도 할 수 있고 엄청 다양한 걸 할 수 있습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아파트
아, 하지만 핸드폰을 끄면 바로 시계만, 시계만 할 수 있는 전자시계가 되니 이거 이 점 주의하세요.
되어 있습니다. 기간은 오월 삼십일 화요일부터 유월 이일
자, 자 다음은 충전하는 법입니다.
헬스장과 지엑스룸
여기 자, 다들 어떻게 충전하는지 모를 텐데 여기 봐봐, 여기 핸드폰 여기 뒷부분은 여기 자석이 있어요.
시설 이상 생활지원센터에
자, 여기 그냥 갖다 대면 자동 자석. 여기 봐봐, 이렇게 뜰 거예요. 뜨죠? 이렇게 빼면 이렇게 풀어주고, 얘 다시 하면 이렇게 다시 풀어주고.
엄청 좋은 폰이에요. 엄청 좋. 하지만 다른 시계는 안 됩니다. 하지만 그, 이거는 이거는 이런 시계는 안 됩니다. 어. 방금 허판 유튜브 보다가 실수 마우스에 눌러가지고 바로 이런 시계는 안 됩니다. 이런 시계. 자, 그 다음엔 다음 사용법. 다음 사용법은요. 본래 전화가 오면 있잖아요. 얘가 이렇게 전화가 온단 말이에요. 얘가 전화가 오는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빨간색 있지? 빨간색 눌러놓은 거야. 그 다음에 옆으로 돌리 이렇게 설정하죠. 전화가 올 때 보통 얘랑 얘, 얘 핸드폰과 얘랑 차이점이 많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요 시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찾냐면 먼저 뭐야? 못 따라하세요. 먼저 먼저 방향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합니다. 불편하시면은 저, 이, 저처럼 따라하세요. 그럼 이쪽을 이렇게 누르고요. 들어가고요. 얘 봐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옆으로 당겨주세요. 그 여기 선 보일 텐데 이런 선 있잖아요. 여기 발스 이거 이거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 틈이 있죠? 이쪽에다가 여기다가 이걸 눌러주세요. 언제 순간 이게 여기 안에 있는 거 초록색이 변하면 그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심장이 잘 뛰고 있는지 테스트하는 좋은 시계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봤는데 다음 정확한 시간은 삼 탄으로 넘어가 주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뿅.